Three, two, one.
안녕하십니까? 부동산 펀드 매니저 변보균입니다. 경매판례분석 육 강 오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례 열한 번째, 건물의 실제 동호층수가 공부와 다른 경우 구십오 다 일칠칠입니다. 판시사항으로는 신축 중인 연립주택 중 일 층 소재 주택의 임차인이 주민등록 이전 시 잘못된 현관문의 표시대로 일 층 이백일 호라고 전입신고를 마쳤는데 준공 후 그 주택이 공부상 일 층 백일 호로 등재된 경우 주택임대차보호법상의 대항력이 없다고 한 사례입니다. 판결 요지로는 신축 중인 연립주택 중 일 층 소재 주택의 임차인이 주민등록 이전 시 잘못된 현관문의 표시대로 일 층 이백일 호라고 전입신고를 마쳤는데 준공 후 그 주택이 공부상 일 층 백일 호로 등재된 경우 주택임대차보호법상의 대항력이 없다고 한 사례입니다. 출처는 대법원 천구백구십오 년 팔월 십일일 선고 구십오 다 일칠칠 판결입니다. 요약하면 주택 임차인으로서 신고한 주민등록은 이 사건 주택의 표시와 달라 이 사건 임대차를 공시하는 효력이 없어 이를 전제로 하여 임차인에게 우선 변제권이 있다는 임차인의 주장은 이유 없다고 판단하였습니다. 사례 열두 번째, 동호수의 표시 없이 지번만으로 주민등록을 한 경우 구십오 다 사팔사이일입니다. 판시사항으로는 다세대 주택의 동호수 표시 없이 그 부지 중 일부 지번만으로 주민등록을 한 경우 주택임대차보호법상의 대항력이 없다고 한 사례입니다. 판결 요지로는 임차인들이 다세대 주택의 동호수 표시 없이 그 부지 중 일부 지번으로만 주민등록을 한 경우 그 주민등록으로서는 일반의 사회통념상 그 임차인들이 그 다세대 주택의 특정 동호수의 주소를 가진 것으로 제삼자가 인식할 수는 없는 것으로 임차인들은 그 임차주택에 관한 임대차의 유효한 공시방법을 갖추었다고 볼 수 없다라고 한 사례입니다. 출처는 대법원 천구백구십육 년 이월 이십삼일 선고 구오 다 사팔사이일 판결입니다. 요약하면 다세대 주택의 경우에는 동호수의 표시를 정확하게 표시하여야 유효한 공시방법을 갖춘 것으로 됩니다. 즉, 임차인들이 다세대 주택의 동호수 표시 없이 그 부지 중 일부 지번으로 주민등록을 한 경우 그 주민등록으로서는 일반의 사회 통념상 그 임차인들이 그 다세대 주택의 특정 동호수에 주소를 가진 것으로 제삼자가 인식할 수는 없는 것이므로 임차인들은 그 임차주택에 관한 임대차의 유효한 공시방법을 갖추었다고 볼 수 없습니다. 이상으로 경매 판례 해설 육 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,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.